미스터트롯 삼가 일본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K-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결승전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삼 일 방송된 후 일본 팬들 사이에서 탑 칠 가수에 대한 관심이 폭발했다. 이들은 각자의 개성과 실력으로 일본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의 글로벌 위상을 높였다. 일본 팬들의 에스엔에스 반응과 유튜브 조회수, 팬 투표를 종합해 이들의 인기를 확인할 수 있었다. 지금부터 일본 팬들이 가장 사랑한 미스터트롯 삼 탑 칠 가수를 소개하며 그 매력을 탐구해보자. 일 위는 김용빈으로 그는 미스터트롯 삼 진, 진을 차지하며 일본 팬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았다. 그의 대표 무대 인생찬가는 일본 팬들 사이에서 눈물이 멈추지 않는 감동이라는 평을 들었다. 일본 팬들은 그의 맑고 힘있는 음색이 일본 엔카의 깊은 정서와 닮아있다고 입을 모았다. 특히 할머니를 향한 헌정 무대는 일본 팬들에게 가족에 대한 그리움을 불러일으켰다. 김용빈의 유튜브 영상은 일본에서 이백만 조회수를 넘기며 압도적인 인기를 증명했다. 그는 일본 팬들에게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이 자리에 섰다 며 감사의 메시지를 전했다. 일본 팬들은 그의 노래는 마음을 치유한다 며 앞으로의 일본 활동을 기대했다. 이 위는 손빈아로 그는 선, 선을 차지하며 일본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물레야 무대에서 보여준 섬세한 감정과 파워풀한 가창력은 일본 팬들을 매료시켰다. 일본 팬들은 그의 무대를 트로트와 제이팝이 완벽한 조화라고 극찬하며 감동을 표현했다. 그의 할머니와의 따뜻한 이야기는 일본 팬들 사이에서 큰 공감을 얻으며 화제가 되었다. 손빈아의 무대 영상은 일본에서 백팔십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그의 인기를 실감케 했다. 그는 일본 팬들과의 인터뷰에서 일본에서 노래할 기회가 생기길 바란다 고 밝혔다. 일본 팬들은 그의 따뜻한 미소와 진심이 담긴 무대에 푹 빠져들었다. 삼 위는 철록담, 본명 이정으로 미, 미를 차지하며 일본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부초 같은 인생 무대는 일본 팬들 사이에서 인생의 깊이를 느끼게 한다 는 평가를 받았다. 그의 신장암 투병 스토리는 일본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며 희망의 상징이 되었다. 일본 팬들은 그의 낮고 애절한 음색이 마음을 뒤흔든다 며 감탄을 아끼지 않았다. 철록담의 무대는 일본 유튜브에서 백오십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큰 사랑을 받았다. 그는 일본 팬들에게 여러분의 응원이 내게 큰 힘이 된다 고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일본 팬들은 그의 진솔한 무대와 삶의 이야기에 깊이 공감하며 지지를 보냈다. 사 위는 춘길로 그는 독특한 음색과 에너지로 일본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미스터트롯 삼에서 님의 사랑을 불러 일본 팬들 사이에서 트로트의 전설로 불렸다. 일본 팬들은 그의 무대가 옛 추억을 떠오르게 한다 며 따뜻한 반응을 보였다. 특히 망부를 위한 헌정 무대는 일본 팬들에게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생각하게 했다.
춘길의 무대 영상은 일본에서 백삼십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꾸준한 인기를 얻었다. 그는 일본 팬들과의 소통에서 일본 팬들의 사랑이 큰 동기부여가 된다 고 말했다. 일본 팬들은 그의 진중한 태도와 감성적인 무대에 매력을 느꼈다. 오 위는 최재명으로 그는 한류스타상을 수상하며 일본 팬들에게 특별한 존재가 되었다. 미스터트롯 삼에서의 사랑의 거리 무대는 일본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다. 일본 팬들은 그의 부드럽고 맑은 음색이 마음을 정화한다 고 호평을 보냈다. 그의 동료 가수들을 위한 헌정 무대는 일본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다. 최재명의 무대는 일본에서 백이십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그의 인기를 입증했다. 그는 일본 팬들에게 여러분과 함께 무대에 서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다. 일본 팬들은 그의 따뜻한 성격과 감미로운 노래에 큰 사랑을 보냈다. 육 위는 남승민으로 그는 꾸준한 실력으로 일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미스터트롯 삼에서 사랑의 이름표를 불러 일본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일본 팬들은 그의 안정적인 보컬과 감성적인 표현이 마음에 스며든다 고 말했다. 부모님을 위한 헌정 무대는 일본 팬들에게 가족에 대한 애틋함을 느끼게 했다. 남승민의 무대 영상은 일본에서 백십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사랑받았다. 그는 일본 팬들과의 인터뷰에서 일본 팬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된다 고 밝혔다. 일본 팬들은 그의 성실함과 진심이 담긴 무대에 깊은 애정을 보였다. 칠 위는 추혁진으로 그는 끈기와 열정으로 일본 팬들의 지지를 얻었다. 미스터트롯 삼에서 님의 등불을 불러 일본 팬들 사이에서 주목받았다. 일본 팬들은 그의 묵직한 음색과 진솔한 무대가 트로트의 정수를 보여준다 고 평했다. 세 번의 도전 끝에 탑 칠에 오른 그의 이야기는 일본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추혁진의 무대는 일본에서 백만 조회수를 넘기며 꾸준한 인기를 얻었다. 그는 일본 팬들에게 여러분 덕분에 포기하지 않았다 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일본 팬들은 그의 노력과 열정에 큰 박수를 보내며 응원했다. 이 탑 칠 가수들은 일본 팬들에게 다양한 감정과 매력을 전달하며 사랑받았다. 김용빈은 깊은 감성과 보컬로 일본 팬들의 마음을 치유하며 일 위에 올랐다. 손빈아는 섬세함과 힘있는 무대로 일본 팬들에게 트로트의 새로운 면모를 보여주었다. 철록담은 인생 이야기를 담은 노래로 일본 팬들에게 희망과 공감을 선사했다. 춘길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맛을 살려 일본 팬들의 향수를 자극했다. 최재명은 따뜻한 음색으로 일본 팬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안겼다. 남승민과 추혁진은 성실함과 끈기로 일본 팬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았다. 이. 뭘 하든 다 말리던 아내가 도전 응원. 나훈아 선생님처럼 노래할 각오됐다. 그냥 미, 미, 를 시켜주십시오. 제발요. 지난 십삼 일 티비 조선 미스터트롯 삼 결승전 최종 진선미 발표 무대.
엠씨 김성주가 진 후보 중 한 명인 철록담, 사십사 분명 이정희에게 기분이 어떠냐? 미도 괜찮으냐? 고 물은 데 대한 답변이다. 마스터 점수 오 위, 온라인 응원 투표 칠 위에 중간순위 합산 육 위. 철록담의 표현대로 상위권은 아예 단념을 할 법한 순위였다. 백두산 천지부터 한라산 백록담까지 노래로 가득 채우겠다 는 각오로 지은 예명 철록담 위 기운이 전국에 뻗친 것일까? 최종 순위에서 지각 변동이 일어났다. 실시간 국민투표에서 김용빈 사십사만여 표, 손빈아 삼십사만여 표에 이어 이십칠만여 표의 삼 위를 기록하며 단번에 최종 삼 위로 뛰어오른 것이다. 데뷔 이십사 년 차 알비, 리듬앤드블루스, 스타 이정에서 트로트 가수 철록담으로 변신한 뒤 도전한 첫 신고식에서 거둔 성과. 트로트 영 년 경력이지만 데스매치 대장전 등 주요 라운드를 압도하며 두 번 연속 진, 진에 올랐다. 경연 아닌 철록담 콘서트라는 후기도 쏟아졌다. 그는 최근 만난 자리에서 트로트 가수로서 가능성을 시험해보기 위해 나온 무대가 아니라 트로트 가수로 살겠다고 독하게 마음먹고 시작한 것이라며 평생 이렇게 노래 연습을 많이 해본 건 처음이라고 했다. 저처럼 알비 좀 한다는 친구들이 미스터트롯 경연에 나와보면 스스로가 얼마나 부족한지 철저히 깨닫고 갈 겁니다. 감정선은 둘째치고 호흡으로 조절하며 음의 고저를 변화시킨다든지 민요에서 차용한 리듬이나 창법 같은 기술적 컨트롤이 훨씬 어렵더군요. 마스터들에게 매를 좀 맞은 것, 혹평, 이 저에겐 특효약이 됐습니다. 결승전에서 요동쳤던 그의 순위처럼 트로트 가수 철록담이 탄생하기까지 인생도 들쑥날쑥했다. 가수이자 예능감까지 겸비한 스타로 인정받았지만 이천십사 년 제주도에 자리 잡으면서 연예계와 거리를 끈다시피 했다. 자신을 거의 학대하는 수준으로 문신도 했다. 얼굴, 두피, 목 뒤까지 이어졌다. 방송에 나가지 않겠다는 치기로 철딱서니 없는 고통을 준 거죠. 방송에서 문신 노출은 금지니까요. 조금 정신을 차린 뒤 카페를 비롯해 각종 사업에 도전했지만 손에 잡히는 건 이익보다 손해였다. 삼 년 전 결혼해 신혼을 한창 즐길 이듬해 신장암 일기 진단을 받았다. 사 센티미터 정도의 악성 종양이 몸에 자라고 있었다. 아내가 아니었다면 전 그냥 죽은 삶이었을 겁니다. 아내에게 의지하며 완치 판정을 받았고 다시 노래할 의지도 찾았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뭘 하겠다면 아내가 다 말리는데 미스터트롯 삼는 꼭 나가보라 하더군요. 하, 하, 암과 싸우면서 문신도 하나씩 지워나갔다. 지우는 게 천배는 더 아팠습니다. 인생곡으로 고른 나훈아 선생님의 공 가사처럼 잠시 머물다 갈 세상에서 살다 보니 비운다는 의미를 조금씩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경연 첫 무대를 나훈아의 어매로, 마지막을 역시 나훈아의 공으로 고른 건 트로트 가수 철록담의 출사표이기도 하다.
나훈아 선생님 같은 대가수는 못되더라도 내공을 쌓아서 그 비슷하게만이라도 가보자는 각오입니다. 매 경연곡을 스스로 편곡했다는 그는 제 무대를 통해 용기와 희망을 얻었다거나 저절로 웃음이 난다는 등의 말씀이 큰 힘이 됐다 면서 트로트가 제게 행복을 선사했던 것처럼 밝은 분위기의 곡 위주로 부르고 또 만들어 나가면서 즐거움을 드리고 싶다 고 말했다.